맑고 포근한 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내일은 또다시 전국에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기상센터 연결해 알아봅니다. 이귀주 캐스터.
네, 현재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면서 포근한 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시각 기온 살펴보면 서울 16.8도를 보이고 있고요. 전주 19.9도, 대구 21.1도로 어제보다도 최고 10도가량 높은 상태입니다. 현재 하늘에는 구름이 간간이 지날 뿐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내일은 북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전국이 차차 흐려지면서 낮부터 서울 등 수도권에 비가 내립니다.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내리는 양은 5에서 10mm 정도로 많지 않습니다. 다만 일부 지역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천둥 번개가 치기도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과 전주 10도에서 출발하겠고요. 대구 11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돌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15도, 광주 21도, 대구 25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도 3, 4도가량 높은데요. 서울 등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기온이 다소 떨어져 서늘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비 소식이 잦습니다. 내일 비가 내리고 난 후 휴일인 일요일에도 또 한 차례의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기상센터였습니다.